안녕하세요. 쮸경제입니다. 투자를 하면서 세금도 절약할 수 있는 방법 궁금하지 않으세요? 바로 ISA 계좌를 활용하는 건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ISA 계좌가 무엇인지, 어떤 세금 혜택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ISA 계좌, 이거 모르면 나만 손해? 끝까지 보시면 ISA 계좌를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확실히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ISA 계좌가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ISA 계좌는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의 약자로 세금 혜택이 있는 종합투자 계좌입니다. 보통 예금, 적금, 펀드, 주식 등 다양한 금융상품에 투자하려면 각각 다른 계좌를 개설해야 하는데요. ISA 계좌 하나만 있으면 이 모든 금융상품을 한 계좌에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ISA 계좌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세금 혜택입니다. 일반 계좌에서는 투자 수익에 대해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을 내야 하지만 ISA 계좌를 활용하면 비과세 혜택과 저율 분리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죠. 세금을 덜 내면서 투자하고 싶다면 ISA 계좌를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럼 ISA 계좌의 세금 혜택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일반 가입자는 이익 이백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서민 농어민 가입자는 사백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이 제공되죠. 그리고 비과세 한도를 초과한 금액에 대해서는 구 점 구 퍼센트의 저율 분리과세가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ISA 계좌에서 오백만 원의 수익이 났다면 일반 가입자는 이백만 원까지 세금이 없고 나머지 삼백만 원 중 백만 원만 구 점 구 퍼센트의 세금을 내게 됩니다. 서민 농어민 가입자는 사백만 원까지 비과세이고 나머지 백만 원에 대해서만 구 점 구 퍼센트의 세금을 내죠. 이렇게 ISA 계좌는 일반 계좌에 비해 세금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ISA 계좌는 종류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일임형, 신탁형, 중개형으로 나누어지는데요. 각 유형의 특징을 살펴볼게요. 일임형 아이에스에이는 금융기관의 투자 결정을 위임하는 형태입니다. 투자 전문가가 대신 운용해 주기 때문에 직접 투자에 대한 부담이 덜하고 자동화된 관리가 가능합니다. 신탁형 아이에스에이는 투자 상품을 신탁회사가 대신 관리해주는 형태입니다. 금융기관에 위탁하는 것보다 더 적극적인 관리와 전략을 제공받을 수 있죠. 중개형 아이에스에이는 증권사에서 개설하는 형태로 주식 투자나 이티에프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신이 직접 투자 결정을 내리고 싶다면 중개형 아이에스에이가 적합합니다. ISA 계좌에서는 각 유형별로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 다릅니다. 각각의 ISA 계좌 유형에서 어떤 상품에 투자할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 일임형 아이에스에이에서는 투자자가 선택한 초저위험, 저위험, 중위험, 고위험, 초고위험 전략에 맞는 상품을 투자 전문가가 대신 운용해 주기 때문에 투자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신탁형 아이에스에이에서는 예금, 적금, 펀드, 이티에프, 이티엔, 이엘에스, 리츠, 인프라펀드, 채권 등 다양한 상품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투자부터 고위험 상품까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요. 중개형 아이에스에이에서는 알피펀드, 이티에프, 이티엔, 이엘에스, 리츠, 인프라펀드, 채권, 그리고 국내 주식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이 계좌는 직접 주식 투자와 다양한 금융 상품을 통해 보다 능동적인 투자 전략을 구사할 수 있어요. ISA 계좌는 은행과 증권사에서 개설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곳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행에서는 주식 투자는 불가능하고 예금, 적금, 펀드 중심으로 투자할 수 있습니다. 안정적이고 보수적인 투자를 원하신다면 은행 아이에스에이를 추천드려요. 증권사에서는 주식, 이티에프, 펀드 등 다양한 금융상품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적극적인 투자를 원하거나 주식 투자를 직접 하고 싶다면 증권사 아이에스에이가 적합합니다. ISA 계좌의 가입 조건은 만 십구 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고 만 십오 세 이상 근로소득자도 가입할 수 있습니다. ISA 계좌는 연간 최대 이천만 원까지 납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오 년 동안 운영이 가능하고 총 이억 원까지 납입할 수 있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세금 혜택을 받으려면 최소 삼 년 이상 계좌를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납입 한도는 매년 이천만 원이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은 한도는 이월이 됩니다. 즉, 올해 이천만 원을 다 납입하지 않으면 내년으로 한도가 넘어가므로 미리에 가입해 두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ISA 계좌의 개념과 활용법을 알아봤습니다. 간단히 정리하자면 세금 혜택이 있는 절세 투자 계좌입니다. 은행과 증권사 중 본인의 투자 스타일에 맞게 선택해야 합니다. 최대 오 년간 운영 가능, 연간 이천만 원까지 납입할 수 있습니다. ISA 계좌를 잘 활용하면 세금 부담을 줄이고 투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ISA 계좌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